저는 살인의 추억 때도 그 공소시효가 끝나서 미제 사건을 영화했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 찍을 때도 그 형사 역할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아쉬운 감이라 할까요? 몰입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사건을 해결을 끝내지 못한다는 데서 오는 그 답답함, 그리고 살인의 추억을 재밌게 보신 분들도 그런 미련들이 좀 있으셨어요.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뭐 인터넷으로 커뮤니티가 만들어져서 많이 화성으로 잡으러 다니셨어요. 많은 분들이. 그 경찰분들이 되게 피곤해하셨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이번 영화를 찍으면서 이제 공소시효가 또 이렇게 반복되는 영화를 찍으니까 저는 스스로 조금 잡아서 좀 개운한 느낌이 있고요. 그 개인적으로 공소시효가 저는 소멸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공소시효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 범인이 15년 동안 숨어 있는다고 죄를 우리 영화에서도 나오잖아요. 근데 저는 공소시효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생명을 가지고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범죄 같은 경우는 진짜 용서도 될 수 없고 용서할 수도 없는 거 아닌가요? 그 죄값을 정말 치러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15년이 지나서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고 절대로 이해되고 용서될 수 있는 죄가 아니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영화 속의 대사에서도 잠깐 나오지만 공소시효를 전달하는 용식이라는 인물이 처음 하경이를 만나러 갔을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시간이 오래 지났으므로 범인도 어느 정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할 시간이 주어졌음에도 주어졌다고 본다라는 대사가 나오는데요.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어느 기준을, 법 기준이라는 게 도대체 누구를 기준으로 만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제일 먼저 들었고요. 그것 때문에 역시 공소시효는 동일하게 분명히 폐지돼야 된다는 쪽에 저도 마음이 기울고요.